대구의 심장 삼덕동의 핵심 상권에 위치한 이 상가주택은 투자를 고민하고 계신 여러분께 완벽한 해답이 될 것입니다. 임대사업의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최적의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실속 있는 매물만 소개해드리는 황금알부동산TV 서소장입니다. 오늘은 대구의 원중심지 대구광역시 중구의 달구벌대로와 경대병원이 인근에 있는 상가주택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삼덕동은 과거 주거 밀집 지역에서 현재는 카페거리, 디자인거리, 리틀 동성로로 급속히 상업화로 변모하고 있는 동네입니다. 청년 창업자들이 선호하는 거리로 변화 중이며 개성 있는 소형 상가, 공방, 브런치 카페, 미용업종 등이 입점률이 높은 편이며 임대 수요가 고정적이며 일반 프랜차이즈보다는 개별 업종 입점이 활발한 동네입니다. 또한 동성로와 반월당 일대는 대형 건물들이 많아 소액 투자에 어려움이 있는 동네이지만 삼덕동은 실현 가능한 소형 부동산의 거래가 활발한 지역입니다. 수성구 진입 초입이라는 점에서 생활 편의시설을 공급하는 입지로 적합한 위치이고요. 삼덕동은 교통, 상권, 생활, 의료, 관광, 문화 전부를 아우르는 대구 도심 내 입지입니다. 실거주, 투자, 임대 모두 가능성이 높은 희소성이 있는 건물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대구의 핵심 도로인 달구벌대로와 불과 몇 걸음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달구벌대로를 통해 시내 어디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최고의 교통요지입니다. 대중교통 이용도 매우 편리할 뿐만 아니라 대구의 황금 노선으로 불리는 지하철 이 호선 경대병원역까지 도보로 오 분 이내에 도착할 수 있는 초역세권입니다. 또한 신천대로 진입도 매우 용이해서 자가용을 이용해 대구 외곽이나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기에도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이런 완벽한 입지는 상가 임차인은 물론 주택 임차인 모두에게 큰 매력으로 작용하며 시간이 지날수록 그 가치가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오늘 소개할 상가주택 매물입니다. 건물의 준공은 이천이십 년 이월입니다. 대지 면적은 서른한 평, 연면적은 오십일 평으로 총 세 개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주 용도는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고 달구벌 대로와 바로 접하지는 않았지만 매물 맞은편 부지가 교회 주차장으로 사용 중이라 건물의 시인성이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건물의 매매 금액은 십이억입니다. 현재 총 보증금은 육천만 원에 총 월세 삼백오십만 원 나오는 알짜배기 건물이고요. 십이억 원이라는 매매 금액을 고려했을 때 대출을 활용한다면 투자금 대비 훨씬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우량한 수익형 부동산입니다.
일 층은 부동산이 영업을 하고 있으며 직접 사용하셔야 된다면 명도까지 가능합니다. 이 층은 뷰티샵이 입점되어 있고요. 삼 층은 주인 세대가 있습니다. 현재는 삼 층 에어비앤비로 활용 중이며 예약제로 운영 중입니다. 직접 들어와 거주하셔도 되고요. 세를 주셔도 됩니다. 옥상은 주인 세대 단독 사용으로 내부에서 올라가는 출입구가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날씨가 시원시원해지면 여기서 삼겹살을 구워 먹으면 그런 별미가 없을 듯 합니다. 건물의 외관은 이천이십 년도 준공이라 손댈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오늘 상가주택이 위치한 삼덕동은 대구의 젊고 트렌디한 감각이 살아있는 hip place입니다. 아기자기한 카페들과 맛집들이 즐비한 삼덕동의 핵심 상권에 속해 있어 항상 활기가 넘칩니다. 특히 코너에 위치한 이 건물은 가시성이 매우 뛰어나 일 층 상가 임대 가치를 극대화합니다. 게다가 주변에 국채보상운동 기념공원과 이이팔 기념중앙공원 등 대형 공원들이 있어 쾌적한 환경을 자랑합니다. 이러한 주거 만족도는 안정적인 주택 임차 수요로 이어져 공실 걱정을 덜어줄 뿐만 아니라 상가와 주택의 임대 수요를 모두 만족시키는 완벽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임대사업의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최적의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 매물 어떻게 보셨는지요? 대구의 심장 삼덕동의 핵심 상권에 위치한 이 상가주택은 투자를 고민하고 계신 여러분께 완벽한 해답이 될 것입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직접 현장을 방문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 편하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최적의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